국립 소록도병원에 가짜 환자가 있다는 의혹이 경찰 조사에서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뒷돈을 받고 입원시켜준 자치회 관계자 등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가짜 한센인 입원 의혹이 제기됐던 고흥 소록도병원. 경찰 조사 결과 전 한센인 자치회 간부 등이 부정 입원에 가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입원에 필요한 서류인 병력지를 허위로 만들어주는 대가로 환자 3명으로부터 많게는 200만 원의 뒷돈을 받아 챙겼다는 겁니다.
여기 소록도 사람들은 다 알고 3년이 넘었는데 민원도 원장한테도 올리고 막 그랬던가 봐요.
경찰은 전 자치회 회장과 총무 등 5명을 사문서 위조와 사기, 배임수재 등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하고 이들에게 병력지 위조를 부탁한 환자 14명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한 환자는 자신의 아내까지 소록도 병원에 입원시키기 위해 자치회 관계자들에게 돈을 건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업무상 배임과 직무유기 혐의 등으로 고발된 소록도 병원장과 담당 직원에 대해서는 무혐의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진짜로 몰랐고 그렇게 입원하지 못하게 조치 같은 것도 취하고 그랬기 때문에.
허위 서류를 이용해 입원한 14명은 아직도 소록도 병원에 남아있는 상황. 병원 측은 검찰 기소 시점에 맞춰 이들을 퇴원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